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우 버터구이를 해보겠습니다. 새우를 이렇게 구우려면 먼저 이 내장 제거를 해야 돼서 이쑤시개로 이렇게 빼내시면 돼요. 내장 이렇게 새카맣게 나오죠? 후라이팬에 이렇게 버터를 넣어주겠어요. 이렇게 버터를 먼저 녹여주시고요. 새우를 넣겠습니다. 새우가 스무 마리예요. 좀 많죠? 뚜껑을 좀 닫아 놓겠어요. 좀 약한 불에다가 탈 수가 있으니까 한번 뒤적거려 주시고요. 어우, 맛있는 냄새가 익지도 않았는데 술술 납니다. 어느 정도 좀 익었어요. 다 익지는 않고 여기에 포도주를 한 두 수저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. 포도주 없으시면 이제 소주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서 마늘, 마늘 조금만 넣어주겠어요.
네, 다 익었어요. 여기에 이제 로즈마리 가루, 로즈마리 가루를 살살살살 뿌려주겠습니다. 어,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네요. 다 구워졌어요. 접시에 담으면 되겠죠? 새우를 껍질을 다 깐 다음에 버터구이를 하면 드실 때 편하고 좋아요. 근데 저는 보기 좋게 이렇게 까지 않고 했습니다. 다 되었습니다.